은퇴 후에도 정기적인 현금 수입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그런 현금 흐름을 만들어줄 수 있는 투자 상품이 있을까요? 이번 영상에서는 은퇴를 앞두신 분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월배당 이티에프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. 월배당 이티에프가 무엇인지, 투자할 때 꼭 봐야 할 포인트까지 아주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퇴직연금 컨설팅본부 박준모입니다. 최근 많은 분들이 월배당 이티에프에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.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나에게 맞는 월배당 이티에프를 똑똑하게 고르는 법까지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. 이티에프는 상장지수 펀드인데 주식처럼 실시간 매매가 가능한 펀드를 말합니다. 그중 월배당 이티에프는 일 년에 열두 번, 즉 한 달에 한 번씩 투자자에게 분배금 지급을 추구하는 이티에프를 의미합니다. 분배금의 재원은 다양한데요. 주식배당, 채권이자, 옵션 프리미엄 등 이티에프의 투자 전략에 따라 다르게 구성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건 분배금이라는 표현이 꼭 주식 배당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. 이처럼 일정한 시기에 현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은퇴 후 안정적인 생활비가 필요한 분들에게 특히 인기가 높습니다. 월 배당 이티에프를 일반 증권 계좌에서 투자하면 배당 받을 때마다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 소득세가 바로 부과됩니다. 하지만 디씨형, 아이알피 같은 연금 계좌를 이용하면 분배금을 받을 때 세금을 내지 않고 전액 재투자가 가능해 복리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. 나중에 연금으로 수령할 때는 삼 점 삼에서 오 점 오 퍼센트의 낮은 연금 소득세만 부담하면 됩니다. 다만 연금 수령 요건을 채우지 않고 중도 인출하면 기타 소득세 십육 점 오 퍼센트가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. 특히 오십 대에서 육십 대라면 그동안 쌓아온 퇴직연금의 일부를 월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해 은퇴 후에도 낮은 세율로 꾸준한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데요. 종합소득이 많아서 세율이 높으신 분들도 연금 계좌를 적극 활용한다면 상대적으로 유리한 세율을 적용받아 절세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실제로 투자 가능한 월 배당 이티에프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미국 시장에는 제이피아이, 에스피에이치디, 큐와이엘디 같은 유명한 월 배당 이티에프가 있지만 퇴직연금 계좌에서는 해외 이티에프를 직접 매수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국내 상장된 유사 전략 이티에프를 활용해야 하는데요. 예를 들어 국내 배당 위주의 코리아 배당 다우존스, 미국 주식 커버드 콜 전략의 ETF, 미국 배당 커버드 콜 액티브 또는 미국 월 배당 커버드 콜 ETF 등이 대표적입니다. 이런 펀드들은 즉 퇴직연금으로 월 배당 이티에프에 투자하고 싶다면 한국 증시에 상장된 상품을 선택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. 그렇다면 수많은 월 배당 ETF 중 어떤 걸 골라야 할까요?
첫째, 기초자산의 확인입니다. 해당 이티에프가 어떤 지수나 자산을 추종하는지, 성장주 중심인지 배당주 중심인지 꼭 체크하셔야 하는데요. 투자 전략에 따라 수익과 위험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둘째, 배당 수익률과 운용사의 신뢰성입니다. 최근 수익률만 보고 고르지 말고 안정적으로 분배금을 지급할 수 있는 구조인지와 운용사의 안정성도 확인해야 합니다. 배당금은 시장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셋째, 환율 변동 리스크입니다. 해외 자산에 투자하는 이티에프는 환율에 따라 실제 수령하는 분배금의 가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달러가 강세일 때는 환차익이 나지만 약세 시엔 반대일 수 있는데요. 국내 상장 해외 이티에프도 환노출형과 환헤지형이 따로 나오니 상품 유형을 잘 확인하고 선택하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분산 투자의 원칙입니다. 월 배당 이티에프도 주식시장에 상장된 상품이라 가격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특히 커버드콜 전략은 시장이 크게 오를 땐 초과 수익이 제한될 수 있으니 다양한 종목과 자산군에 분산 투자하셔야 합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월 배당 이티에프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는데요. 퇴직연금 계좌를 활용해 투자하면 은퇴 후에도 매달 현금 흐름과 세제 혜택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매력적인 상품입니다. 하지만 월배당이라는 이름만 보고 무턱대고 투자하기보다는 오늘 알려드린 네 가지 체크포인트로 나에게 맞는 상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도 퇴직연금의 투자 꿀팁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꼭 시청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